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저는 솔로 경험이 굉장히 긴 사람인데요. <laughs> 그렇다고 제 스스로 부족함을 느끼거나 허전함을 느끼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를테면 연애를 하다가 끝내도 그만한 이유가 서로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 주변에 연애하는 사람을 봤을 때 연애하는 사람이라고 저 사람이 엄청 훌륭한 사람인가? 그거는 또 별개의 문제더라고요. 반면에 연애를 안 하고 있는 사람을 봤을 때도 저 사람이 부족한 사람인가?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서 연애를 하고 있는가 유무랑 상관없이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자기 개발이나 자신을 가꾸는 것, 그리고 인격적인 완성을 도모하는 것, 그거는 이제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백하자면 지금은 제가 아주 간만에 귀한 연애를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근데 그런 면에서 이제 저는 솔로가 아닌 거잖아요. 근데 아, 내가 솔로일 때 이런 거 해두기를 참 잘했다 하는 것들이 좀 몇 가지가 떠올라서 혼자서 잘 사는 원대한 솔로가 되든 아니면 나중에 누군가를 만나든 해둬서 후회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몇 가지 해봤습니다. 이런 것들을 해보고 손해가 되진 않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자신에게 잘해주는 연습입니다. 이게 나중에 연애를 할 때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자신을 아끼는 만큼 타인이 귀한 줄도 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스로를 좀 어떻게 아꼈냐면 깨끗하게 씻는 것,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그 다음은 내가 내 마음의 생각에 귀를 기울이는 거, 이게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기를 쓰거나 혹은 사색을 하거나 이렇게 저의 생각을 전하는 콘텐츠를 만들거나 하면서 제가 제 속에 있는 말들을 많이 들어주려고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이제 제 안의 말들을 부정하는 시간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는 그게 주로 우울증으로 많이 발현이 됐었는데, 그랬을 때 심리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심리 상담을 받으면 뭐 기본적으로 기질 검사라든가 아니면 선생님이 이제 이끌어주는 것 상담에 따라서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많이 발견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것도 저는 스스로를 아끼는 것 같아요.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을 때만 잘 들여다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자신을 들여다보면 그만큼 또 남들은 나와 얼마나 다른지를 더 잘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내가 예상한 것보다 내가 좀 되게 이상한 사람이구나, 내가 좀 보편적이지 않구나 하는 것도 좀 발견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잘해준다의 포인트도 사람마다 사실 다른 거거든요. 저는 저한테 언제 잘해준다고 느끼냐면 산책할 시간을 줄 때, 그리고 이제 산책을 하게 할 때, 그리고 제때 잠을 잘 수 있게 해줄 때, 뭐 이럴 때 이제 제가 저한테 잘해준다는 기분이 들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사람마다 기준이 다른 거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도 좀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거는 나중에 연애를 한다고 했을 때도 사실은 내 기분 관리를 잘해야 상대에게 상처도 덜 줄 수가 있거든요. 내가 항상 예민하거나 이렇게 하면 뭔가 상대를 받아줄 여유가 없어져요. 근데 내가 나 자신의 감정이나 기분을 잘 컨트롤할 수 있으면 그런 것도 누군가와 함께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했고요. 두 번째로는 혼자 여행하기입니다. 왜냐하면 연애를 하니까 혼자 여행을 안 보내주거나 가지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혼자서 안 가고 싶더라고요. 예상을 진짜 못했어. 이게 제가 연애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확실히 뭔가 혼자 여행 갈 계기가 줄어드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솔로일 때 좀 혼자 여행을 많이 다녀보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저는 원래 여행의 기본값은 혼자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혼자서 여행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혼자 여행을 하면 좋은 게 이것도 1번이랑 연관이 되는데 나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따가 말할 다음 항목들도 결국은 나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들인데요. 그게 저는 연애를 하기 전에 연애에 대한 준비라고도 생각을 하고, 연애를 궁극적으로 안 하고 그냥 나는 비혼으로 살 거야 하더라도 나 자신을 아는 거는 정말 기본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인 것 같은데 여행을 혼자 가면은 진짜 모든 선택을 내가 다 할 수 있잖아요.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에 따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보이더라고요. 예를 들면 저는 여행할 때 굉장히 다리를 좀 혹사시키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맛있는 밥을 먹는다고 쳤을 때 어정쩡한 가게를 가고 싶지 않은 기분이 들면 저는 그냥 포기하지 않고 다리가 부러질 때까지 걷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아는 거죠. 아, 나는 내가 어줍잖은 거를 하고 싶지 않아 하는 순간엔 약간 무리하는 인간이구나. 그래서 집에 가서 엄청 후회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건 내가 좀 조절을 해야겠다. 어느 정도는 타협하는 성격을 좀 길러봐야겠다. 이런 거를 좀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여행지를 선택하는 거, 그 여행지 안에서 숙소를 고르는 거, 그리고 하루 계획을 짜는 거, 전부 다 내 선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돌이켜보면 아, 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일상에서 우리가 공부나 아니면은 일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 그리고 나를 판단하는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의 나는 또 좀 다르거든요. 좀 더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가능성도 되게 많이 발견을 할 수 있는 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혼자 여행이라는 거는 인생에서는 대체로 좀 그걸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시기가 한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20대 중반부터 30대 중반까지가 좀 솔로라고 가정을 했을 때 혼자 여행 가기 좋은 것 같고, 40, 50 그때도 좋죠. 근데 저는 그때 여행도 좋은데 그때는 뭔가 힘든 여행을 좀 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좀 약간 힘들더라도 고군분투와 스토리가 있는 여행을 말하는 건데, 그런 거는 딱 시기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서 이런 거는 좀 미리 해보면 좋을 것 같다. 배낭여행 같은 것도 좋고요. 그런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성 친구 사귀기인데요. 이게 남사친, 여사친 논란은 항상 있죠. 저도 그게 왜 논란인지 항상 좀 몰랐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거의 항상 좀 솔로였으니까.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가 되게 <laughs> 약간 부족한 사람 같은데, 연애를 그래도 할 만큼은 했는데요. 대체로 제가 연애하는 상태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연애에 큰 갈망이나 이런 것도 없었고, 그래서 저는 그냥 남사친이 주변에 제가 많았어요. 그랬어서 뭐 남사친이 문제가 되나? 뭐 내가 얘네랑 뭐 사귀지를 않는데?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연애가 남사친이랑 어떻게 관계가 디벨롭이 돼가지고 지금 연애를 하고 있는 거라 남사친 여사친의 위험성이 있다는 건 인지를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일 때는 사실 위험성이 아니라 그럼 그게 잠재된 거잖아요. <laughs> 그냥 정말로 이성을 알 수 있는 좋은 연습이자 계기이자 인간 탐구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그런 게 이슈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슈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하면 솔로이죠. 솔로일 때 우리가 남사친, 여사친 많이 사귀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왜 도움이 되냐? 내가 이성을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도 도움이 되고 동성을 좋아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남자가 어떤지 여자가 어떤지를 알아야 또 그 성이 어떤지가 보이거든요. 아, 물론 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성은 종류가 너무 많지만 그걸 다 차치하고 그냥 그 이성 친구를 다양하게 사귀어보는 게 나와 다른 인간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남자가 그렇게 여자랑 많이 다른지 몰랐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제 애들이랑 친구를 해보고 대화를 해보고 패턴을 느껴보면서 알게 된 건데, 그것도 연애를 하게 된 다음부터는 그거를 둘이서 막 만나고 대화를 깊게 해보고 이럴 계기가 현저히 줄어들잖아요. 줄어드는 게 아니라 거의 없다시피 하게 되는데, 아, 이런 거는 이제 솔로일 때 많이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제가 여성 입장에서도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이제 지금 만나고 있는 친구도 저처럼 여사친이 많은 친구인데 그런 사람이 사실은 대화가 더 잘 통하거든요. 그래서 여자도 여자를 잘 이해하는 남자가 좋잖아요. 남자도 마찬가지로 남자를 잘 이해하는 여자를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각자 반대되는 성을, 아니면 뭐 같은 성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성에 대해서 우리가 잘 탐구하고 알아두고 관계를 잘 맺는 법을 연습하는 거, 이거는 저는 좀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비단 연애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일을 하는 것도 결국에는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는 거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일을 진짜 잘하는 사람은 결국 화합을 잘하고 협력을 잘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냥 혼자서 일 잘하는 사람은 멀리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인간에 대한 이해, 우리가 그냥 여초 집단, 남초 집단에만 머무는 게 아니잖아요, 궁극적으로는. 그래서 그런 성에 대한 <laughs> 이해를 해보는 거, 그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본인 일, 그러니까 커리어 진득하게 열심히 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게 일을 하는 게 사실 되게 재밌거든요. 근데 이게 연애를 하다 보면 연애가 더 재밌어. 그래서 일을 좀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동안 연애를 좀 덜 했던 것도 일이 너무 재밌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좀 연애를 할 <laughs> 시간이 생긴 것 같아요. 진짜 재밌죠. 근데 제 주변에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냥 일이 너무 재밌어서 나 평생 이렇게 살면 될 것 같아 했는데 그것도 재밌는 게 좀 시시해지는 기간이 온대요. 근데 그때 저는 이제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왕 솔로라면 그때 일 좀 열심히 해보고 성취를 해보는 거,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먼저 해놔야 나중에 내가 뭐 데이트할 돈도 있고 뭐 여유도 있고 해서, 이 여유라는 거는요, 일을 내가 빨리 끝낼 수 있을 때 생기는 게 여유거든요. 일을 안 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일을 빨리 끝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일을 잘 해놓으면 나중에는 이제 그게 내가 연애 사업을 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된다. 그래서 일을 열심히 하는 거, 이거는 정말로 손해가 되지 않잖아요. 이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일을 어떻게 열심히 했냐. 그냥 뭐 하루 스케줄이 뭐 다 일이었지. <laughs> 그리고 이제 친구들 충실하게 만났고, 그리고 뭐 새롭다 싶으면 다 했고. 근데 요즘에는 새로운 일이라고 다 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예전보다는 제가 이제는 해본 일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새로울 것도 없어서 일을 좀 고를 수 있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여유롭게 일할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좀 새롭다 싶으면 다양하게 해보고 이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찾아보고 그 과정이 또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요리인데요. 이게 요리를 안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리고 요리를 안 해도 뭐 그냥 사 먹는 게 가끔 더 싸지 않아요? 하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저도 실제로 많이 사 먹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한 반년만 있으면 자취한 지 10년 정도가 되는데요. 요리를 잘하는 게 만약에 내가 솔로로 평생을 살든 누군가와 함께 살든 그냥 어쨌거나 중요한 인생의 덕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혼자 사는 과정에서 너무 사 먹기만 하다 보면 영양적으로 불균형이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밖에서 파는 음식은 맛있게 만든 거지 뭐 내 영양과 내 식단을 고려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절제할 수 있는 게 있어야 우리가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는 건데, 근데 그런 면에서는 스스로가 좀 본인의 끼니 정도는 챙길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이제 연애를 할 때는 또 왜 좋은가? 그냥 상대를 유혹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laughs> 확실히 누군가가 요리를 잘하면 그게 여성이든 남성이든 멋있어 보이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 사로잡고 싶은 사람이 있을 때 나만의 필살기 요리가 하나 있는 거, 그거 엄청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실제로 저를 좋아한 친구들은 제가 요리를 잘해서 좋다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면에서 요리는 본인의 건강이나 라이프 스타일에서도 중요하고, 그리고 연애를 할 때도 좀 그런 게 이제 좋은 필살기이자, 그리고 상대에게 내가 잘하는 요리를 베푸는 거, 저는 그것도 사랑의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연애를 완전히 포기한 것이 아니라면 결국에는 내가 누군가에게 좋은 걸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그런 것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그리고 내 일을 열심히 해두고, 그리고 내가 뭔가 나 말고 다른 사람이랑 잘 지내는 연습을 하고, 나와 다른 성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맛있는 요리를 해줄 수 있는 거, 그거는 정말 누군가를 만났을 때도 너무 좋고 그리고 만나지 않는다고 해도 나에게 피와 살이 되는 덕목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혼자 여행도 진짜 추천을 드려요. 그것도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서 약간 야생적으로 하는 <laughs> 그런 러프한 여행, 청춘 여행, 이거는 특히 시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한 번쯤 떠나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20대 때 떠나는 유럽 여행, 저는 그거 굉장히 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이게 이제 제가 느낀 점들인데 또 여러분들이 느끼는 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솔로일 때 이런 거를 해두니까 나중에 연애할 때 이런 게 또 좋았어요 하는 게 있었고, 아, 저는 계속 솔로로 지낼 예정인데 이런 부분을 해두면 나 자신을 잘 부양할 수 있더라고요. 나 자신을 잘 지킬 수 있더라고요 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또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제가 다 하트 눌러드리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